아니 오늘 엄마랑 같이 사우나를 갔잖아. 탕에 담그고 있는데 너무 더운 거야 진짜 역대급으로. 그 때밀이 아주머니 예약해놨는데 엄마가 그게 있어. 잘 미는 아줌마, 잘 못 미는 아줌마가 있는데 잘 미는 아줌마한테 밀으려고 막 기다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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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거야. 탕에 원래 오래 담그고 있으면은 저 해롱해롱 하잖아. 사십일 도였나? 사십일 도 탕에 <laughs> 들어가가지고 아 언제 불러? 막 이러면서 우리 냉탕에 물 퍼다가 바가지에다 퍼다가 이렇게 얼굴 넣었다 뺐다 하면서 <laughs> 엄마랑 나랑 그러고 있었는데 냉탕에 너무 들어가고 싶은 거야. 진짜 그 인간의 본능으로서 <laughs> 냉탕에 너무 지금 바로 뛰쳐 들어가서 퐁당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때를 불린 의미가 없으니까 엄마가 안 된다고 하는 거야. 참고 참고 참아가지고 이제 때에 딱 밀고서 엄마랑 같이 냉탕에 가려고 들어갔는데 그 냉탕에 천장에서 이렇게 물 촥 해가지고 아주머니들 등 이렇게 막 마사지하는 게 있었어. 아니 근데 그거 <laughs> 엄마랑 해봤는데 엄마가 오 시원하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나도 해볼래? 이러고서 딱 들어갔는데 딱 버튼 눌렀는데 막 이게 뭔지 알죠 여러분들? 세상에서 가장 강한 물질은 어, 물이다, 막 가장 날카로운 건 물이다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니 멍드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무슨 살이 <laughs> 살이 찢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야. 살짝 닿았는데. 그래가지고 아 이건 진짜 아니다, 아 아파 이러면서 막 했는데 엄마가 내 팔 잡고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! 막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 가까이 와야 된다고! 이래가지고 근데 살짝만 닿아도 너무 아파서 아! 하면서 쓰러지면서 이렇게 물에 담갔는데 그 앞에 탕에 담그고 있던 아주머니가 <laughs> 겁나 웃는 거임. 쪽팔려가지고.